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기능사 일 회차 필기시험 어, 통계 결과가 나왔는데요. 어, 몇 가지 종목만 확인을 하고 어, 좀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어, 이번에 또 녹화를 합니다. 자, 정보처리기능사가 어, 이천육백육십칠 명이 응시를 했고요. 그래서 천구백이 명이 합격해서 필기는 칠십일 퍼센트가 합격률로 나왔습니다. 아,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합격했죠. 네, 높게 나왔고요. 자, 정보기기운용기능사도 절반 이상은 합격해서 오십육 점 육 퍼센트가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어, 여러분들 그 통신 쪽 그 지금 시설관리 그 법령 때문에, 시설 법령 때문에 이제 이거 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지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필요에 의해서 지금 이제 회사에서 뭐 취득해 와라, 뭐 인사과에서 자격증 취득을 해와라 라고 이런 어떤 요청 때문에 응시하는 분들이 어, 일부 있을 것도 같고, 또 군입대 때문에 이거 자격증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현재 문제 분석 영상을 제가 그 각 문제별로 하나씩 영상을 분리해서 업로드하는 작업을 다시 지금 하고 있는데, 천천히 하나씩 업로드 할 겁니다. 시간 날 때마다. 그래서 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정보처리기능사는 그 <clears throat> 복원 문제에 대한 그 지금 설명 영상을 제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예, 그거를 참고해서 시험 준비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보기기운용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실기 그 공개 문제 파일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놓은 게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필기 합격하신 분들은 어, 잘 참고해서 학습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실기 예약을 지금, 어, 해야 되는, 예, 입장에 있으신 분들이죠. 이 필기 합격하신 분들은 어, 첫날 예약이 다 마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추가 자리를 열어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걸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어, 지금 기능사 실기 예약일이 다가올 거예요. 그래서 큐넷 사이트에 어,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자, 미리 화면 좀 띄워드릴게요. 자, 기능사 시험 일정 실기가, 어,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돋보기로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 회차, 어, 실기 접수일이 이월 오일부터 이월 팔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사 일간 진행이 되는데, 중요한 건 이월 오일 날 반드시 예약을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정보기기 운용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자릿수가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시험 장소가 정해져 있어요. 인천이나 뭐 수원, 부천도 열어주긴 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수도권 자리나 뭐 지방권 이렇게 많이 열어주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정보기기 운용기능사 응시하시는 분들은 첫날 무조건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첫날. 아시겠죠? 이월 오일날 예약을 끝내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실 것을 권해요. 어, 그 다음 정보처리기능사는 이제 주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아마 자리가 넉넉하게 열리긴 할 겁니다. 예, 이거는 뭐 좀 부담이 좀 덜 하니까, 예, 자리 천천히 사 일간 조회하시면서 예약 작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기시험은 뭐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은 이 삼월 십육일이 아마 주말일 걸로 예상이 되는데 한번 조회해 볼게요. 나중에 공지문이 나와야 정확하겠지만 예상으로는 아, 이게 지금 토요일로 돼 있네요. 예. 이때 뭐 진행할 가능성이 뭐 있죠. 예상입니다. 나중에 이제 정식으로 그 실기 일정 관련된 공지사항이 올라오면 어, 다시 한번 영상 업로드를 할 거예요. 제가 추가로 업로드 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월 오일 대기 한 일주일 전쯤에, 음, 아, 벌써, 벌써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아마 일, 저기에요. 이월 일일이나 이일 되자마자, 아, 바로 시험 일정 관련해서 이제 그 공지가 뜰 겁니다. 예약 일정과 관련해서. 그래서 그 공지문이 올라오는 대로 제가 다시 한번 유튜브 업로드를 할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일 회차 필기 합격하신 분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다양한 종목의 또 자격시험 응시를 하신 분들이 많은데, 어, 기능사 등급을 여러분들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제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곳에 중간중간에도 보면은 그 댓글을 다시는 분도 있고, 이제 뭐 커뮤니티 방에서도 아유 기능사를 누가 보냐 막 자꾸 이런 어떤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기능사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이제는 이 법이 점점 강화되고 있는 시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 업종에서 기능사가 그 내가 경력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첫 단추가 되는 역할입니다. 나중에 기능사를 취득하고 나서 뭐 산업기사로 올라가기 위한 어떤 발판으로도 삼을 수 있는 역할도 하고, 어, 많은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격증은 확실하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의 어떤 뭐 높낮이나 그런 거를 떠나서 기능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이제 앞으로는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가 찾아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어, 좀 내실 있게 신중하게, 어, 항상 준비하시고, 절대로 뭐 <clears throat> 나는 산업기사 기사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그런다 해도, 예, 뭐, 뭐 높은 등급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기능사를 절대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입니다. 이게 제가 예, 굉장히 강조드리는 부분이에요. 이게 여러분 <laughs> 절대 기능사 무시하면 안 돼요. 왜냐면 기능사 응시 인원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거 한번 전체 통계 내볼까요? 종목 상관없이 기능사 등급 전체 이번 일 회차에 응시한 인원이 몇 명인지 한번 제가 어, 합계 통계 내볼게요. 굉장히 많이 봤어요, 지금. 일단 예약한 인원으로 따지면은 어, 대상이라는 게 그 큐넷에 원서 접수를 한 인원이거든요. 어, 원서 접수한 인원이 지금 십만 명입니다. 십만 명. 여러분들. 그럼 실제 접수해놓고 이제 시험장에 가서 응시를 한 출석 인원은 몇 명이냐면 팔만 천 명입니다. 팔만 천 명. 팔만 천 명가량이 지금 기능사 시험 필기를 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를, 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인원이죠. 예. 여기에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지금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 뭐 자기 개발 목적도 있겠지만 정말 내가 이거 지금 당장 어떤 뭐 어떤 그 뭐 군입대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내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뭐 재취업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이직을 위해서라든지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그 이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이 기능사 등급도 있기 때문에 절대 짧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예, 항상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기능사 응시하는 것도. 그러니까 산업기사, 기사 뭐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뭐 그 기능사보다 더 위의 등급을 가지고 계신 자격 보유자분들도 기능사를 무시하시면 안 돼. 예, 항상 막 강조 드리는 겁니다. 절대 기능사 등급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점점 더 그런 흐름으로, 어, 세상이 흘러갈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항상, 예, 모든 자격증 등급은 등급의 높낮이가 단지 나눠져 있을 뿐이지, 예, 다, 어, 쓰임새가, 예, 그 환경에 맞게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시험 합격 축하드리고요. 음, 실기시험 접수 원하시는 날짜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어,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